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기도에 대한 이야기, 기도 뭐 알지? 기도 좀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기도에 대한 내용을 좀 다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실질적인 경험에 따른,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성경 안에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알지 않고 뭐 들어보긴 했겠죠. 그것들을 정리하는 시간과 또한 들어보지도 못했던 이야기들을 오늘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 뇌과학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디어 중독에 빠져있는 사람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뇌과학자로서 분명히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뇌과학자들은 뇌 사진을 보고서 그 사람의 상태를 파악하기 때문에 사람의 얼굴만 보고 그 사람의 행동만 봐도 이 뇌 사진이 보인다는 이야기를 하지요. 미디어 중독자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첫 번째는 문해력이 많이 떨어져서 이해를 못한다고 말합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잘 이해를 못하고 한 번 더 물어보고 또 한 번 더 물어보고 자꾸 물어보는, 그 이해를 잘 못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뭘 이야기하는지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말주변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미디어에 빠진 사람들은 말을 잘 못한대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두렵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힘들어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카톡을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당장 뭔가 대화를 나누면서 막히게 되면 그 말을 생각하는데 한참 오래 걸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미디어 중독자의 증상이라고 말하죠. 또 한 가지는 미디어 중독자는 요즘에 쇼츠, 간단한 글들과 간단한 그림과 영상으로 보기 때문에 그 그림과 영상에 빠져 있으니까 장기 아주 많은 글과 많은 이야기들의 내용들을 소화하기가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문해력, 이미 이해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듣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서 미디어 중독자들은 강연이나 얘기를 들을 때 또 특별히 대화를 나누지 않고 있는 이상에서는 잠을 잔다고 말합니다. 그 미디어 중독자들이 강연장에 가서도 웬만하면 잠을 많이 잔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 시대의 전쟁은 미디어와의 전쟁입니다. 내 안에 있는, 손 안에 있는 핸드폰과 그리고 우리들의 눈에 비춰지는 영상과의 전쟁을 벌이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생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의 형통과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전쟁은 내 스마트폰과 전쟁을 선포해야 되고 미디어와 전쟁을 해야 됩니다. 모든 젊은이들이 밥을 볼 때에도 먹을 때에도 미디어, 잠을 자기 전에도 미디어, 사람들과 대화 중에도 미디어, 일을 하면서도 미디어.
그러므로 일상생활이 되지 않고 어떻게 미래를 펼쳐나갈지 모르고 늘 두려움과 걱정과 불안 가운데 암암리의 안개와 같은 미래 가운데 늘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것만 손에 띄어도 확연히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들을 깨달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미디어 중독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귀한 말씀, 그 말씀 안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깨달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4장 1절과 11절의 말씀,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말할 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이야기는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맡은 바 이 책임이 있는데 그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될 삶이죠. 선한 천지로서의 삶, 하나님이 나에게 책임을 부여하셨고 그 책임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은혜를 갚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며 4장 1절부터 11절까지 이야기합니다. 이걸 눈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 그럼 어떻게 살아라고 이야기합니까? 육체의 고난으로 갑옷을 삼으라는 거예요. 육체의 고난으로 갑옷을 삼으라는 것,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단단해지라는 이야기지요. 2절 말씀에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남은 인생을 살으라고 말합니다. 정욕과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 살지 말고 남은 인생은 그것과는 다른 인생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3절 말씀에 사람의 정욕에 대한 종류를 이야기합니다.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 유흥과 무법과 불법과 우상숭배, 다른 것을 의지하는 이 삶이 정욕인데 이 삶으로부터 벗어나는 인생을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또 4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지 않으면 비방을 당하는데 그 비방당하는 삶을 기꺼이 살라는 거죠. 욕먹을 각오를 하고 욕들을 각오를 하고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5절과 6절은 육체의 삶은 심판을 받기에 하나님을 따라서 영으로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7절 말씀에 정신 차리고 기도하며 살라고 말씀하지요. 그리고 8절 말씀에 뜨겁게 사랑하며 살라는 말입니다. 남녀간의 사랑이 아니지요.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이고 공동체 가운데 사랑이고 이것은 아가페, 희생하고 헌신하는 이 사랑을 뜨겁게 하라는 겁니다. 에로스, 육체적인 사랑을 뜨겁게 하라는 게 아니라 아가페, 섬겨주고 희생하는 사랑을 뜨겁게 하라는 이야기지요. 9절 말씀에 서로 원망하지 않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화가 많습니다. 서로가 원망합니다. 부부는 서로가 원망하고, 부모와 자식 간에는 서로가 원망하고, 또 직장과 상사와 아랫사람은 서로가 원망합니다. 원망을 빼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이지요. 지금 같은 경우는 나라와 국회의원들과 정치인들을 향하여 원망의 마음을 갖습니다. 원망하지 않는 삶을 살지 않죠. 그런데 10절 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서로 원망하지 않는 삶을 살라고 말합니다. 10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은사를 받은 대로 은혜를 끼치며 선한 청지기로 살라는 거죠. 내가 은사를 받았어, 재능을 받았으면 그 재능과 은사를 받은 대로 은혜를 끼치며 은혜를 나누며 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1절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봉사하고 사역하며 살라는 거죠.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혼자 능력 있다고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너의 능력을 배가시켜 봉사하고 사역하고 공부하고 주어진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들 중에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삶 중에 저는 7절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7절 말씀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을 풀으면 이렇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의 끝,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의 종말 다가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고 우주를 창조하신 이 모든 것들의 창조물을 끝날 때가, 끝을 볼 때가 다가왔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마지막이 다가왔대요. 목적이 뭐예요? 세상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세워서 세상에서 악한 이들은 지옥에 보내고 선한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만들어가는 것, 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마지막이 다가왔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는 거죠. 그러므로 정신 차리래요. 그러므로 정신 차려라. 정신 차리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신중해라. 건전한 마음을 가져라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에 신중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데 걸음을 뛸 때 신중하라는 거예요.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듯이 너희들이 한 시간 한 시간 사용할 때 신중하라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고 이야기하죠. 한 시간 한 시간을 사용하고 하루하루를 사용하고 1년 1년을 사용하는 이 시간적인 부분을 정말 신중히 선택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중함은 인생을 살아가는 이 마음이 건전하라는 거죠. 좋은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선한 행동으로 한 시간 한 발걸음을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걸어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근신하라고 말하죠. 근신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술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비틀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술에 취한 자처럼 살지 말고 맑은 정신을 가져라. 근데 여러분 꼭 술에 취한 것만 취한 게 아니라 우리는 적용에 취할 수도 있지요. 내 욕심에 취할 수도 있지요. 어떤 사람은 먹을 것에 욕심이 있는 사람은 먹는 것에 딱 취해서 정신이 까닥합니다. 그거를 먹지 않으면 인생이 불행해. 어떠한 사람은 뭘 가지고 싶은데 그 가지지 못하면 헷가닥합니다. 그거를 가질 때까지 떼를 쓰고 가져야지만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죠. 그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술에 취한 자, 정신이 올전치 않고 비틀거리며 무엇에 의해 이끌려서 맑은 정신이 아니야 정신을 빼앗긴 채 살아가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마음을 빼앗는 쾌락에 취해 살지 말고 제정신으로 살아라. 이게 근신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기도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기도, 이 단어는 기도, 기도처 또는 만민은 기도하는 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라라고 말할 때 하라라고 하는 단어는 안으로, 향으로, 위하여입니다. 그럼 이 말씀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너희 자신 안에 기도처를 세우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 기도처를 세우라는 거예요. 너희 삶의 기도처를 세우라는 거예요. 가는 곳곳마다 기도처를 세우라는 거예요. 직장에 가면 기도처를 세우고, 학교를 가면 기도처를 세우고, 또한 가정에 가면 기도처를 세우고, 어느 모임에 가면 기도처를 세우라는 거예요. 너의 안에 기도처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너희 자신을 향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희 자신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울지 마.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 울어 라고 하는 것처럼 너의 자녀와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울으라는 이야기겠죠.
여러분, 오늘 기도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들의 삶의 기도처를 세워서 나를 위해서, 내 영혼을 위해서, 내 미래를 위해서, 내 삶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이 왔대요. 세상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끝날 때가 다가왔대요. 그래서 정신 차리래요. 그래서 근신하래요. 세상에 취해 살지 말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네 삶에 분명한 기도처를 세우고 기도하는 백성으로 살지 않으면 마지막에 망할 수 있고, 정신 차리지 못해 망할 수 있고, 술 취해서 망할 수 있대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해요. 기도하는 백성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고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라라고 말할 때 성전을 만물이 다, 그러니까 도둑의 소굴로 만들었어요. 빼앗고 가지고 싶고 욕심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우리들의 마음이지요. 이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는 네 삶이 기도처가 되고 네 삶이 기도하는 삶이 되어라 라는 이야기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려면 기도의 유익을 알아야 되겠죠. 요즘은 give and take, 주고받는 시대입니다. 내가 한 가지 주었어? 내가 순종을 했어? 하나님 복 주십시오. 우리는 무엇인가 자꾸 요구를, 하나님이 나한테 뭔가를 원해서 했으면 항상 우리는 무엇인가를 얘기하지요. 우리는 요즘에는 유익이 되지 않고 이익이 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기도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왜 기도가 우리에게 이익되어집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기도는 유익합니다. 죄와 사탄을 이기기 위해서 기도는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는 유익합니다. 우리의 내면의 전쟁터, 우리가 두려움을 갖고 불안을 갖고 걱정을 갖고 의심하며 삶의 불확실 속에서 우리가 이 내면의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가 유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인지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그러면 내가 너의 목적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면 내가 너의 마음을 지키고 너의 생각을 지켜서 너의 삶까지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를 듣고 너를 낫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구하면 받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유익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에 끌어당겨 내 삶의 역사가 되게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 여기서 모든입니다. 직장의 문제, 나의 미래의 문제, 내 취업의 문제, 내 결혼의 문제, 내 학업의 문제, 사람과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육체, 우리의 정신, 우리의 마음의 질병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만 고치시는 게 아니라 정신의 병도 마음의 병도 고치십니다. 또 기도는 삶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기도는 삶의 지혜, 일의 지혜, 모든 지혜를 줍니다. 보통 우리는 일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머리가 있네, 얘는 공부머리가 있네, 얘는 무슨 무슨 머리가 있네 라고 말하죠. 그 모든 머리의 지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초등학교 배웠었던 지식, 중학교 때 배웠었던 지식, 고등학교 때 배웠던 지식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지혜, 이 모든 지혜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서울대학교 나왔어도 강의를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요? 이 사람은 자기가 공부하는 건 열심히 하지만 강의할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거죠. 어떠한 사람은 조금 못한 데 나왔지만 강의를 잘해요. 이 사람은 지식은 좀 부족하더라도 자기가 그동안 습득한 지식을 활용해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모든 것들을 주시는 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한 모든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는 난 할 수 없어요. 난 못해요. 저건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난 저걸 해본 적도 없어요. 난 도전해보지도 못했어요. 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해낼 수 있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자신의 삶 가운데 많은 것들을 해냅니다. 도전하지 않았지만 도전하게 되고, 할 수 없다 말했지만 해내게 되어집니다. 이게 기도의 능력이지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너무나 유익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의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르짖는 통성기도. 우리에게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짖는 통성기도 필요합니다. 또는 묵상하는 침묵기도, 때로는 한나처럼 조용히 중얼중얼거리는 묵상기도 필요합니다. 보통 관상기도라고 말하고 묵상기도라고 말하고 침묵기도라고 말하죠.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부르짖는 기도도 필요하고 침묵 기도도 필요합니다. 중보기도, 내가 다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내 개인 기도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 합심기도, 중보기도와 좀 다르지요. 합심기도는 한 목적의 기도를 가지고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것, 이게 합심기도예요. 또 은밀한 기도, 조용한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대화를 하며 이야기하는 기도 뿐만 아니라 방언기도, 그리고 금식기도, 안수기도, 화살기도. 화살기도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대화하며 쏘아 올리는 기도이죠. 이 모든 기도가, 이 모든 기도의 형식이, 이 모든 기도의 종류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모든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부르짖는 기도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침묵 기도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금식 기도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중보 기도도 할 줄 알아야 되고, 합심 기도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기도의 유익이 있고 뭐 기도의 종류는 대충 이런 게 있어 라고 말한다면 그럼 기도가 뭘까요? 보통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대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다른 정의를 내리려고 합니다. 제 삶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기도는 뭘까? 기도는 질문입니다. 기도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대화이며 소통이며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성경의 인물들과 하나님과의 대화의 내용을 보면 그게 뭡니까? 기도이지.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근데 그 대화가 기도예요. 엘리야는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그 대화가 기도예요. 질문 형식으로 나와 있지요. 그 기도가 대화이지요. 대화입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은 대답을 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질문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대답하는 이 질문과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는 서로 대화하고 소통함으로 알아가는 거예요. 기도는 알아가는 것이지요. 대화를 통해 알아갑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잘 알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화를 나눠야 아, 목사님의 의중도 알고 뜻도 알고 어떻게 살아왔던 삶도 알고 그리고 왜 그러한 가치관을 갖게 된지 알게 되겠죠. 그래서 목장 모임을 하지 않습니까? 목장 모임을 하면 서로 몰랐던 걸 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뭐 친해지게 되고 깊어지게 되죠. 기도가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지요.
하나님을 알아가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에게 표현해 주셔야 되지요. 나는 이런 존재야. 나는 이럴 때 이러한 마음을 가져. 나는 이럴 때 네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우리가 아, 주님이 나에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가는 것, 그게 기도이지요. 그래서 기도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은 대답해주고 또 하나님 나에게 질문하면 나는 또 하나님께 반박하고, 이런 질문을 통해 우리는 기도의 완성, 하나님과 알아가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기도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한 마음도 서로에 대한 뜻도 서로에 대한 목표도 목적도 바램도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까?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습니까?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나에게 마음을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뜻을 보여주십시오. 할 필요 없어요. 기도는 그 마음과 그 뜻을, 그 주님의 바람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는 질문입니다. 질문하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왜 고난이 주셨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어려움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으로 시작하면 하나님은 대답하시는 거죠. 기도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고 구원자로 믿고 치료자로 믿고 해결자로 믿는 자가 하나님을 찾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 찾아감, 의지함에 대한 기도에 대한 내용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찾아갔다는 이야기는 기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이야기는 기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예레미야를 묵상하고 있죠. 예레미야 이런 말을 말씀합니다. 길르앗에 향유 치료제가 없느냐, 길르앗에 의사가 없느냐, 내 백성은 길르앗을 찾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는 치료제가 없느냐, 하나님께는 해결할 능력이 없느냐, 하나님은 이 땅에 계시지 않느냐, 왜 내 백성은 하나님 앞에 찾아가 기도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찾는다, 의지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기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찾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믿는 자를 찾습니다. 하나님을 확신하는 자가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믿음의 확신을 가진 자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히려 기도한 자는 더욱더 믿음의 확신이 견고해지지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기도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방법이 인간의 방법과 다를 뿐이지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내 방식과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에 걸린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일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는 우리의 목적을 이루어 주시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미래에 가지고 있는 목적이 있고 소원이 있고 바람이 있고 원함이 있고 지금 내 삶에서 이루어지고자 원하는 게 있습니까? 그러면 기도는 소망이에요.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소망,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 내 바람을 이루기 위해, 내가 뭔가를 내 삶께서 이루어지는 걸 보기 위해 우리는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러기에 기도는 소망입니다. 그럼 마지막 기도의 정의는 뭘까요? 기도는 의지입니다. 기도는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까? 왜 남편이 전도되기를 원하고 내 가족들이 전도되어지기를 원합니까? 전도되기를 원하는 게 목적이지요. 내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잘 되기를 원하는 건 목적이지요. 내 자녀들이 정신 차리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내 자녀들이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게 목적이지요. 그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람들은 다양한 행동을 하지요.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학생들은 대학을 가기 위해 행동을 합니다. 무슨 행동? 공부하는 행동을 합니다. 운동선수들은 금메달을 따기 위해 무엇을 합니까? 열심히 운동하는 행위를 합니다. 그래 안 그래? 의지를 불태우고 공부하고 의지를 불태우고 운동을 하며 훈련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기에 목적을 위해 기도하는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보세요. 우리가 대학에 가고 싶습니까? 그게 목적입니까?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공부도 해야 되지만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의지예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의지를 불태워서 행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제 삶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제 삶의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꿀을 위한 훈련도 열심히 목적을 위한 훈련도 해나가지만 그 목적을 위해 제가 의지를 불태워 했던 행동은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의지입니다.